왼쪽으로 밀어주었습니다.
네.
오리에 손흥민
네.
돌아서다가 왼쪽으로.
겨울에 참 좋았었는데.
자, 잘 돌아섰고요. 손흥민입니다. 왼쪽에 디에고 요렌테와 은쿠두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손흥민 왼발로 직접!
네. 터치가 됐나요? 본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상태에서 슈팅까지 나왔어요. 잡고 돌아서서 시저스 동작 이후에 직접 자신감 있는 슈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손흥민 터치라인 근처 공을 빼내지 못해서 손흥민이 됐고요. 요렌테 쪽으로 헤딩 받아줍니다. 손흥민 때렸습니다.
자, 네.
예. 지난 시즌에 이 해리케인 선수와도 물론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은 요렌테 두 명 사이 빠져나왔고요. 버텨주고 있는 손흥민 넘어지면서 반칙 위치예요.
어이구, 네.
왼쪽 측면 라고 손흥민의 압박. 윙크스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윙크스 버텨주면서 손흥민에게 손흥민 아크 정면 수비 숫자 많습니다.
좋습니다.
반대쪽 연결을 시켜줬습니다. 손흥민
최근 들어서, 그러니까 최근도 아니죠. 이제 토트넘 입단 후에는 찬스인데요.
손흥민이 밀어줬습니다.
아하, 네.
뒷발에 걸렸고요. 반대쪽 빠르게 감아줘.
찾지 못한 게 문제죠.
그렇습니다. 손흥민
그대로 가는데요.
측면으로 벌려줬습니다. 시소코가 받아줬고요. 로즈 손흥민 아크 정면 다시 한번 손흥민 공을 긁어냈습니다. 대각선으로 뿌려주면서 손흥민에게 손흥민 왼쪽까지.
올라갔던 11-12 시즌.
네.
16강에서 리옹을 꺾었었고요. 잘 돌아섰죠?
부드럽게 돌아섰습니다. 손흥민입니다. 오른쪽엔 페르난도 요렌테. 요렌테
야, 바람 얼마나 넣냐 그건데.
알리가 손흥민에게 손흥민에서도 박스 안쪽에서 공 이어받았습니다. 코너 flag 근처로 시소코 손흥민 돌아섰습니다. 손흥민 요렌테 받아줬고요.
아, 원투 좋아요?
왼발
잘 맞았습니다. 꽁짝 잘 맞는다고 하죠.
예.
주고 원투 받으면서 왼발 원터치 슈팅. 또 한 번에 때리기에 좋은 각도로 또 좋은 강약 조절로 요렌테가 예쁘게 리턴 내줬죠.
선수라는 것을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었고요.
네. 한번 말씀드린 안으로 이렇게 인사이드 플레이하기에 더욱더 적합합니다.
하지 않았습니다. 헤딩 손흥민.
그분들이 좀 위너예요, 사실. 네.
그렇죠.
좋아요, 컨비네이션.
원터치로 돌려놨고요.
네.
오른쪽에 델리알리. 요렌테와 손흥민 오늘 경기 골을 기록.
손흥민, 산체스와 손흥민, 전방 길게 요렌테, 손흥민 이어받았습니다. 손흥민 먼 거리에서 슛!
한 번 더! 네!
페레스가 쳐냅니다. 이번엔 오른발로 월드컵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또 기대할 것 같고요.
조편성도 다 나왔고요. 찬스죠?
네, 손흥민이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두 명 사이 빼내지는 못했습니다. 왼쪽 측면이고요. 손흥민이 무사 시소코에게 박스 근처 눌러주지 못했습니다. 델리알리가 결대로 밀어줬고요. 왼쪽 측면 빠르게 올라갑니다. 아웃프론트 길게 전진 패스 쉽게 끊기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중앙에 델리알리, 뭔가 한 단계 한 단계씩 급하게 당겨 쓴다는 느낌도 강하게 드는 토트넘 홋스퍼고요.
편합니다. 그렇죠, 네.
손흥민 선수도 좀처럼 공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고요. 키커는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자, 거리가 좀 있는데요. 손흥민! 네.
속으로 프리킥 처리하는 장면을 정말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요. 판정, 다빈손 산체스가 긁어내고 있습니다. 원터치 돌려줬고요. 오른쪽 측면에서 카를랑의 태클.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교체 아웃되는군요. 오늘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된다면 주말 경기, 앞으로 계속되는 경기 일정 계속해서 기대해볼 만합니다.